안녕하세요. 전지적 로컬 시점의 김찬서입니다. 지난 저희 전지적 로컬 시점 1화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어요. 댓글로 많은 맛집들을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특히나 삼송 꿈만두를 되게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방송도 많이 나왔으니까 저는 오늘 좀 특별한 로컬 맛집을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평소에도 한정식을 좀 즐겨 먹습니다. 이게 어쩔 수 없이 나이가 좀 들고 하다 보니까 건강한 음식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보시다시피 이런 첩첩 산중에 있는 숲속 안골길이라는 로컬 맛집을 찾아가 보려고 하고요. 숲속 반상이라는 또 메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메뉴를 한번 부수러 가보겠습니다. 메뉴를 한번 볼까요? 숲속 안골길. 아, 메뉴판도 이게 보통 메뉴판이 아니야. 보통 우리 음식점 가면은 좀 이렇게 종이 한 장 이렇게 주시고 하는데 뭔가 이게 좀 갖춰져 있는 한정식 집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여기 메뉴 구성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안골 반상이랑 채약 반상이 있어요. 제가 오늘 먹어볼 거는 숲속 반상이라고, 여기 메뉴판은 없거든요. 살짝 숨겨진 히든 메뉴 같은 느낌으로 기대가 됩니다. 참고로 여기는 음식이 또 코스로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나오는 순서대로 한번 음미를 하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대추죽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되게 죽이 오래 끓이면 우리 밥알이 이렇게 풀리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 밥알 하나하나가 내 입안에서 다 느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생각보다 달아요. 단맛이 나. 일단 대추죽으로 속을 좀 먼저 편하게 해주고, 보통 이런 한정식 코스 요리가 나오는데 보면은 간이 삼삼한 것부터 먼저 먹어주는 게 꿀팁입니다. 왜냐면 이 혀가 자극적인 거 먼저 먹으면은 마비가 되기 때문에 이 삼삼한 음식들의 본연의 맛을 느끼기 힘들어요. 그래서 가장 좀 덜 자극적이어 보이는 쌈밥 먼저 먹어볼게요.
된장이 이렇게 조금 올라가 있는데 된장 맛이 되게 강해요. 생각보다. 이게 또 안에 들어있는 거는 이 대추죽이랑 반대로 찰밥이에요. 그래서 되게 쫄깃쫄깃하고 식감은 떡이랑 비슷하고 하는 느낌. 이건 팽이버섯이랑 간새우로 계란옷을 입혀서 튀긴 구운 전이라고 하고요. 이건 제일 먼저 느껴지는 맛은 계란 맛이거든요. 계란옷. 그래서 고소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그 계란옷의 고소한 맛이 나다가 씹으면 씹을수록 간새우의 그 바다 맛이 나요. 그래서 이것도 그리 심심하지만은 않아. 다음으로 메인 요리 먹어봐야죠. 메인은 아니지만 이 에피타이저 상의 메인 표고버섯 강정. 이건 제가 메뉴판에서 봤거든요. 진짜 이거는 표고버섯이 절대 아니고요. 식감만 봤을 때, 식감이랑 이 맛이랑 봤을 때 이거 눈 가리고 블라인드로 먹잖아요. 이거 진짜 닭강정 맛이야. 쑥갓이랑 대추랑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전. 아, 진짜 진짜 맛있다. 늙은 호박전. 이 호박도 채 써는 것도 진짜 힘들고 늙은 호박을 이렇게 딱 적당하게 굽는 것 자체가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반죽을 조금만 잘못해도 한낮 동안 익혀도 이게 제대로 안 익어. 근데 이걸 되게 딱 잘하신 것 같아요. 너무 익지도 않고 그렇다고 덜 익지도 않고 입안에서 녹는다 이건. 대망의 자, 영천 한우로 만든 떡갈비.
부드럽지만 고기의 식감은 살아있어. 첫 입은 잘 씹혀서 잘 배어 물리는데 그 다음에 씹을 때는 이 고기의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이 당귀잎이랑 양파 요거랑도 같이 먹어보라고 하셨으니까 확실히 당귀잎이 고기가 그거 잡아준다.
식사 드리겠습니다.
또 뭐가 나오나요?
식사 나갑니다.
아이고, 이게 식사가 아니었어요? 또 뭐가 나왔어. <laughs> 이거 너무 많아. 종류도 너무 많고 양도 너무 많고. 일단 뽕잎밥 먼저 한번 따로 먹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꼬들밥이라고 하죠. 꼬들꼬들한 걸 좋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다음에 된장이랑 먹어보라고 하셨으니까 된장도 따로. 이건 진짜 된장찌개. 보통 우리 고깃집 같은 데 가면 된장 같이 나오잖아요. 그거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된장 맛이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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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장찌개야. 요 들기름장 조금 이렇게 밥에 비벼가지고 이거네. 이거다. 좀 삼삼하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요 밥만 그냥 드시면 되고, 이 집 대체적으로 뭘 조금만 넣어도 진짜 오가닉한 재료들을 쓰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향이 진짜 세고 맛이 진짜 세요. 신기하다. 아까 이것도 그랬어. 쌈밥도 그랬는데 조금만 써도 향이 바로 올라오네. 된장도 진짜 된장이고.
일단은 여기는 이제 주변 환경이 좋아요. 내가 농사 지은 게 한 60% 정도 내 농사 지은 걸로 하니까 계절별로 제철에 나는 음식으로 식재료를 이렇게 하니까 되게 이제 신선하면서 된장도 제가 직접 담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이제 환경도 보고 하면 이렇게 일단 오시면은 이렇게 힐링 되는 그런 느낌, 마음에 이렇게 조금 정화가 된다는 거. 그렇게 또 음식도 이렇게 이제 슴슴하게 해서 제철에 나는 걸로 이렇게 하니까 뭐 그걸 드시고 이렇게 하니까 주변 환경이랑 보고 하니까 뭔가 이제 조금 도시에서 찌든 그런 걸 조금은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해야 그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항상 이게 오시면은 아, 다시 또 누구든 누구 주위에 소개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고 가시고 하니까 아마 그렇게 이렇게 꼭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밥다운 밥을 먹은 것 같다. 식사다운 식사를 한 것 같다. 저는 개인적으로 찹쌀전, 쑥갓이랑 대추 올려져 있던 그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애기들이 진짜 좋아할 거예요. 제가 조금 애기 입맛이 있는 편이라 애기들이 진짜 좋아할 법한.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 찾아오시면서 길을 잘못 들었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그 길이 맞습니다. <laughs> 그 길 따라 쭉 오시면 여기 끝에 진짜 거의 산장처럼 딱 있거든요. 이게 채악산이라고 하셨나? 채악산 이게 산 기슭 딱 둘러싸여 가지고 그 옆에 보시면은 시냇물도 흐르면서 전경도 딱 좋으니까 여름에 오면, 가을이나 여름에 오면 여기 더 좋겠다. 우리 가을에 한번 더 오자. 이거 이렇게 해서 얼마예요? 22,000원. 2인상. 22,000원. 이렇게 해서 남아요? <laughs> 아니, 딱 이만큼만 나와도 이거 22,000원인데?